이재명 후보는 세종은 명실상부한 행정수도로, 대전은 세계적 과학수도로, 충북은 미래산업의 중심지, 그리고 충남은 환황해권의 거점으로 완성하겠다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세종을 행정수도의 중심으로 완성하고 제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조속히 추진하겠습니다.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임기 내에 건립하겠습니다. 국회 본원과 대통령 집무실의 세종시 완전 이전도 사회적 합의를 거쳐 추진하겠습니다. 대전과 충남의 혁신도시에는 지역 경쟁력을 고려한 공공기관을 유치하겠습니다. 충북 혁신도시는 중부 내륙 성장 거점으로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대전을 과학수도로 도약시키겠습니다. 대덕 연구특구를 글로벌 과학기술 혁신 클러스터로 전환하겠습니다. 셋째, 대전, 세종, 충북, 충남을 잇는 첨단 산업 벨트를 구축하겠습니다. 충북은 K바이오 스퀘어를 조기 조성하고 글로벌 바이오 산업 클러스터로 육성하겠습니다. 충남은 미래형 디스플레이 산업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보령, 태안, 당진의 석탄 화력 발전소 폐쇄지는 태양광, 풍력, 그린수소 등의 재생에너지 중심지로 전환하고 논산, 계룡의 국방 관련 기관을 유치해 스마트 국방산업 발전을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환황해권 해양 관광벨트와 충북 휴양 힐링 관광벨트를 조성하겠습니다. 서천 브라운필드는 재자연화를 거쳐 생태관광 명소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서산 부남호와 간월호는 해수 유통을 역간척 사업으로 생태계를 복원하고 해양 신도시 개발도 함께 지원하겠습니다. 충북 내륙은 휴양 힐링 관광벨트로 발전시키겠습니다. 미호강 프로젝트는 도민의 뜻을 모아 추진하겠습니다. 미호강 수질을 개선하고 청주, 증평, 진천, 음성까지 이어지는 관광 휴양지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충주호와 단양 팔경은 호방 관광 휴양벨트로 연결하고 소백산, 속리산, 장령산, 민주지산을 잇는 백두대간 탐방 벨트도 조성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째, 청주공항을 확장하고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청주국제공항에 민간 전용 활주로를 신설해 중부권 거점공항 성장을 지원하겠습니다. 잠실 또는 동탄에서 청주공항까지 이어지는 수도권 내륙 광역철도도 빠르게 추진하겠습니다.